중국계 알리와 테무였을 겁니다. 알리테무가 이렇게 크면 신세계부터 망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걱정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왔었는데 그 알리와 신세계가 손을 잡겠다라고 전격 발표를 한 거예요. 이와 동시에 씨제이 대한통운이 갑자기 주 칠 일 배송, 이제 한 주 내내 쉬지 않고 배송을 하겠다고 또 전격 발표를 했어요. 이 둘 사이에 뭔가 연관관계는 있지 않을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 우리나라 유통계 판이 이천이십오 년에 한 번 더 크게 바뀌는 건 아닌지 궁금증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귀에 빡빡해는 이슈 맛집 귀의 빡종원입니다. 지난해의 연초에 알리와 테무 관련 아이템 굉장히 많이 전해드렸어요. 그 당시 경제뉴스의 대부분은 알리테무가 정말 거의 매일같이 장식을 했었고 그만큼 성장세가 대단했습니다. 불과 일 년 사이에 우리나라 국민 중에 알리와 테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가 돼버렸으니까요. 그런데 실제로 뚜껑을 열어봤더니 알리 같은 경우 지난해 그 떠들썩했던 거에 비해 실적이 정말 별게 없었습니다. 지난해 일 분기 알리의 이 거래 추정액이 팔천억 정도 됐는데 이때 쿠팡 거래 추정액이 십조가 넘었습니다. 그 문제 많고 탈 많았던 티몬 같은 경우도 지난해 일 분기에 조 단위를 넘겼어요. 그런데 이게 반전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일단 알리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단기간에 자기네 브랜드를 알린 건 중국에서 바로 넘어오는 직구 상품 때문입니다. 한때 정말 재미로 한번 사보는 분들 많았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염가의 물건을 구매를 했는데 열 개 주문해서 한 네 개 건지면 좋은 거고 여섯 개는 그냥 버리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품질의 문제가 있고 발암물질이 미친 듯이 발견이 됐다, 뭐 이런 뉴스가 쏟아지면서 그나마 그 재미도 급격도로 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알리가 K-베뉴라고 해서 한국 물건을 팔기 시작했죠. 국산 물건 알리에서 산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 있었나요?
네, 몰랐어요.
아, 몰랐어요? 혹시 그럼 천억 페스타는 들어봤어요?
그건 들어봤어요. 그냥 엄청 싸게 물건을 파는 행사라고 생각했어요.
무슨 물건을?
직구 물건들.
이렇게 알지도 못하는 소비자들도 많아요. 한마디로 완전히 실패한 사업이 돼버렸다 라는 거죠. 이 당시에 알리가 자기네가 천억 원 정도를 손해를 봐가면서 싸게 해주겠다라고 하면서 이게 화제가 됐는데 이거 막상 해봤더니 우리나라 국민들이 천 원, 이천 원 싸게 해주는 거에 혹하고 넘어가지 않더라는 거예요. 알리라는 중국 업체가 가지고 있는 그 간판의 이미지가 점점 너무 악화가 됐고 지마켓보다도 셀러가 훨씬 적다 보니 취급하는 물건도 적었어요. 무엇보다 이 쿠팡이 주는 새벽 배송이라는 편의성이 천 원, 이천 원도 싸게 해주는 그 효용 가치를 훨씬 뛰어넘었던 거죠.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커머스 얘기하면 항상 이렇게 이커머스 업체끼리만 비교를 하는데, 근데 거의 대부분의 대한민국 소비자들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쇼핑을 병행을 합니다. 오프라인에서 파는 물건을 온라인이 절대 이기지 못하는 물건들도 있어요. 코스트코, 올리브영, 다이소, 최근에 무신사까지 이 네 개 업체는 온라인이 아무리 여기를 어떻게 하면 해보려고 해도 대체를 하지 못하는 업체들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다이소가 굉장히 특이한데 이 알리테무가 우리나라에 굉장히 막 무섭게 진출을 할 때 많은 전문가들이 다이소가 제일 먼저 타격을 받을 것이다 라는 진단을 많이 했었어요. 왜냐하면 파는 물건이 겹치잖아요. 천 원, 이천 원짜리 플라스틱으로 된 이 공산품들. 그런데 물건 품질이 너무 안 좋다, 환불도 힘들다, 막 이런 얘기가 쏟아지면서 그래, 내가 한 천 원 더 주더라도 제대로 된 거 사는 게 낫지, 안전한 제품 사는 게 낫지 하면서 오히려 각광받았어요. 여기에다가 다이소가 최근에 공산품도 공산품이지만 제품군을 뷰티와 헬스 쪽으로 옮겨가고 있는데 이게 제대로 먹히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 일 위인 쿠팡조차도 이들의 영역을 넘보지 못하는 상황에서 알리가 뻗어나갈 구멍은 더더욱 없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 지마켓이에요. 보통 이커머스 어디서 물건을 사요?
저는 쿠팡이랑 네이버 사용합니다.
저도 네이버랑 쿠팡 쓰는 것 같아요.
네이버랑 쿠팡.
저도 쿠팡 네이버요.
지마켓 쓰세요? 피디님은?
최저가 필요할 때 가끔씩.
가끔씩.
네.
그래서 쓰는 사람이 한 명은 있네. 가끔이라도. 이게 지금 우리나라 이커머스의 현실입니다. 이 지마켓 같은 경우는 이미 우리나라 이커머스가 이 쿠팡과 네이버 양강체제로 굳어진 이후에는 더더욱 힘들어하고 있어요. 신세계가 지마켓을 이천이십일 년에 인수를 했는데 이때 시장의 분석이 지마켓 이조? 아, 이조도 안 되나? 뭐 이럴 때였거든요. 롯데도 웃돈을 준답시고 이조 오천억 썼는데 그것보다도 일조를 더 써서 지마켓을 덜컥 사왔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 지마켓에서 돈을 버는 기업이었어요. 이때가 사실상 지마켓의 리즈 정점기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신세계가 인수를 하자마자 바로 마이너스 실적을 내기 시작을 해요. 인수한 직후죠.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구천팔백사십칠억 원을 찍었던 게 이천이십사 년 동기간에 칠천삼백삼십오억 원으로 매출 자체가 이십오 퍼센트 넘게 줄어버렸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힘든 신세계의 실적을 계속해서 갉아먹는 골칫덩어리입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양강을 구성하고 있는 쿠팡은 와우 회원이라고 해서 lock-in 효과를 굉장히 탄탄하게 가져가고 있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네이버 페이 이걸 쓰면 또 혜택을 굉장히 많이 주지 않습니까? 최근에 뭐 넷플릭스랑도 협업을 하던데 지마켓은 그런 것도 없어요. 자, 이렇게 우리나라 이커머스 업계에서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는 두 업체가 둘이 정확하게 오 대 오로 출자를 해가지고 조인트 벤처, 즉 합작 기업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점을 채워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을까요? 알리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눈에 보여요. 공정위가 알리를 지난해부터 여러 가지로 좀 털기 시작을 했는데 소비자 보호 의무를 위반을 했는지, 소비자의 교환이나 환불 대응을 적절하게 했는지, 거기에다가 허위 과장 광고를 한 게 아닌지, 뭐 정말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런데 알리에 씌워진 그 중국산 위험한 저가 상품만 취급하는 곳이라는 이미지를 신세계랑 합작을 했다라는 이거 하나만으로도 상당히 씻을 수가 있어요. 게다가 우리나라에서 파는 K 물건들, 중국에서 인기가 있는 K 물건들을 이들 셀러를 흡수함으로써 중국으로 역수출을 하는 사업도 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알리가 갖고 있는 게 뭐죠? 알리페이잖아요. 근데 거기 알리페이를 접목시킨다? 정말 여러 가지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지마켓, 지마켓을 생각해보면 열등생의 위치에 있다곤 하지만 알리보다는 거래량도 많고 물류센터도 몇 개 갖고 있고, 알리코리아 같은 경우는 한국의 물류센터를 짓고는 싶은데 짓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물동량이 안 나와서 이거 헛짓거리거든요. 여러 가지로 지마켓이 알리보다 훨씬 사정이 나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알리와 손을 잡아서 무엇을 얻을 수 있었을까? 아, 뭐 지마켓 상품을 중국으로 역직구 하는 거? 뭐 할 수 있죠. 그런데 그게 돈이 될까요? 직구 상품은 미끼 상품과 비슷해서 기업에게 큰 혜택을 가져다 주지 못하거든요. 알리페이를 쓸 수 있다는 거? 우리나라에서 근데 알리페이 쓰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알리페이 쓰게 해주는 게 국내 사업에서는 별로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지마켓의 입장에서는 이게 오히려 더 역효과를 낼 수 있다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어요. 소비자들이 중국 업체 하면은 그게 사실이 아니어도 내 개인정보 안전할까를 우려부터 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소비자의 정서상. 그렇지 않아도 지금 힘든데 괜히 없어도 될 논란을 덧붙이는 게 아니냐. 지마켓이 알리와 손잡아서 도대체 무슨 이미지적 혜택을 노릴 수가 있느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전문가 사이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결국 지마켓이 알리에게 얻을 수 있는 건 돈밖에 없다. 그 목적으로 조인트 벤처를 만들었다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신세계 그룹에서는 자기네가 정리할 거 정리하고 지마켓을 어떻게 할까가 고민입니다. 이 년 연속 한 천억 적자는 얘기가 나와갖고 이 적자를 리커버리가 어때요? 삼 조 이상을 들여서 투자해서 사들인 지마켓을 가치를 올려야 되거든요. 알리는 돈이 있습니다. 삼십칠조 원의 자금이 있기 때문에 일 년, 이 년에는 합병 인수도 얘기가 되지 않을까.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두 회사가 각자 독립 경영을 하면서 같이 이제 공동으로 도움을 주고받겠죠. 근데 사실 경영자나 공동으로 해갖고요, 비즈니스가 팍팍 의사일정 시너지가 안 나오거든요. 보통 뭐 상반기 일 년차, 이 년차 하면 섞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아마 서로 앞으로 시나리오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이 매각설이 힘을 얻는 이유는 전 세계에서 이 이커머스에 관련된 에이아이가 가장 발달한 나라가 중국입니다. 미국도 못 따라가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커머스 업체들도 중국에서 그 소프트웨어를 들여와서 활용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분명히 그 작업을 주도권을 쥐고 할 기업은 이 신세계가 아니라 알리바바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신세계가 지마켓을 굳이 끝까지 들고 가려는 의지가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매각을 하게 되면 이 신세계가 얻는 이득이 있습니다. 정용진 회장이 약간 셀럽에 속하고 에스엔에스로 홍역을 많이 치르다 보니까 외부에서 본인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굉장히 예민한 언어에 속한다라는 얘기가 많이 들리는데, 정용진 회장에게 지마켓을 파십시오라고 하는 건 실수였습니다라고 지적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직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이명희 회장 정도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내부에서는 이런 얘기까지 나온다고 해요. 어떤 정용진 회장의 심기경호 차원에 있어서도 굉장히 빅딜이었다. 지마켓 입장에서는 매 분기별 실적 때마다 지마켓 손실 안 좋은 거 보고 정용진 회장을 좀 이렇게 뭐랄까 비판하는 목소리가 많았는데, 이제 앞으로는 알리랑 같이 합작을 했기 때문에 설사 지마켓 실적이 좋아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중국 애들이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됐다라고 좀 둘러댈 비빌 언덕이 생기었다라는 얘기까지 내부에서 나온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신세계는 지금 현재는 공식적으로 부인을 하고 있어요. 인정하기 어렵겠죠. 이제 막 시작했는데 매각할 겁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이거는 매각을 하기 위한 조인트 벤처가 아니면 해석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신세계랑 알리가 합병하는 거에서 대한통운이 약간 득을 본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건 어떤 얘기인가요?
그렇죠. 갑자기 요 시기에 맞물려서 대한통운이 또 주 칠 일 배송을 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먼저 이 지마켓과 알리가 합치는 걸 놓고 우리나라 업계 일 위인 쿠팡이 떨고 있을까요? 이상하게도 쿠팡에서는 대책을 마련하라라는 지시가 떨어졌다고 해요. 바로 그 중심에는 지마켓도 알리도 아닌 씨제이 대한통운에 대한 대책 이라는 뜻이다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나마 택배업체 중에 가장 큰 데가 씨제이 대한통운이거든요. 굉장히 역사도 오래됐고. 그런데 씨제이 대한통운이 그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이 로켓 배송 같은 걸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물동량이 그만큼이 안 나옵니다. 씨제이 대한통운은 원스톱 서비스를 쿠팡처럼 하고 있지 않고 물류만 하는 업체이다 보니까 쿠팡보다 더 많은 물건을 취급해야지만 경제성이 나왔던 거예요. 그런데 이 대한통운의 물건이 계속해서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씨제이 대한통운은 이미 지난해부터 쓱닷컴이 거의 전속으로 물건을 주기 시작을 했어요. 또 우리나라 양강을 구축하고 있는 네이버의 물량도 대한통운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알리는 원래도 직구 물품의 전량을 씨제이 대한통운에 전속으로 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마켓과 손을 잡으면서 이런 물건도 지금 이 씨제이 대한통운으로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일반적인 이커머스 업체들은 주로 중개만 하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fulfillment로 운영하는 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씨제이 대한통운과 협력을 관계를 해서 전속처럼 줄 수 있지만, 그냥 개개인의 셀러들이 개개인의 소비자에게 보내는 상품까지도 대한통운을 쓰라고 강제할 수는 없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대한통운이 갑자기 주 칠 일 배송을 들고 나왔잖아요. 금요일날 주문해도 토요일날 받아볼 수 있고 이런 이제 시스템이 갖춰진 겁니다. 개인 셀러들이 이 주말에도 운영을 하는 유일한 업체인 씨제이 대한통운에 맡길 수 있는 효과까지도 노릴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마치 동탁을 타도하기 위해 이 모인 연합군들처럼 이 대한통운이 원수의 역할을 하면서 그 밑에 모이게 된 겁니다.
택배 기업은 원칙적으로 우리나라 일회전 배송입니다. 일일 배송이 그냥 일회전, 그걸 일회전 배송이라고 하는데요. 쿠팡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이 회전 배송되지 않습니까? 새벽 배송, 당일 배송. 이커머스 기업이 전국을 갖다가 커버하려면은 사실 돈이 많이 들거든요. 물량이 올라오지 않으면 이익 구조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통운 입장에서도 물량이 몰리게 되면 이 회전 배송도 가능한 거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쿠팡이 혼자 독주 체제로 달려갈 수 있는 기회에서 쿠팡과 다른 기업들이 연합 세력을 해서 더 이게 큰 판을 좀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쿠팡의 상황을 살짝 설명을 해드리고 넘어가야 되는데, 쿠팡이 지난해 이 분기에 처음으로 매출이 십조를 넘었습니다. 삼 분기에도 역시 십조를 넘으면서 이 역대 최대 매출을 찍었어요. 백화점, 이마트 같은 유통뿐만 아니라 뭐 건설부터 이 신세계 모든 사업을 합친 매출보다도 훨씬 많은 수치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실속이 있는가를 따져보면은 지난해 삼 분기에 영업이익이 천사백팔십일억 원, 영업이익률이 일 점 삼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쿠팡이 지금도 수조 원씩 들여가지고 우리나라 물류센터를 더 보강하고 있고 대만으로도 나갔어요. 한국 시장이 너무 좁다고 해가지고. 즉 지금 쿠팡이 여기서 멈추죠? 쿠팡 그냥 죽습니다. 쿠팡은 절대 멈추면 안 되는, 굉장히 계속해서 쳇바퀴를 굴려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시장 상황을 볼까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커머스를 이용한 금액이 이백사십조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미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커머스가 차지했다라는 뜻이에요. 이거를 정말 최대로 잡아서 모든 구매의 육십 퍼센트가 이커머스로 이루어지는 세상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침투율이 올라올 대로 올라와서 더 이상 성장을 할 곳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쿠팡이 아무리 독주를 하더라도 씨제이 대한통운이 주 칠 일 배송에 첫 발을 띄었다는 것만으로도 이 쿠팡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위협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우리가 살짝 짚고 넘어야 될 게 이제 이 배송 기사분들의 처우 문제인데, 쿠팡이 이러다 보니까 비용을 줄여야 되잖아요. 쿠팡맨들, 로켓맨들의 처우가 안 좋아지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고, 이 대한통운도 지금 막상 며칠 해봤더니 우리 이러다 과로로 죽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우려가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은 해결이 돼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 둘이 이렇게 합쳤습니다. 다 씹어먹을 수 있을 것 같은가요? 어떻게 보시나요? 그 시장의 분석이 어떤가를 알 수 있는 건 주가죠. 이 이마트의 주가를 보면은 작년에 정용진 회장이 미국 가서 트럼프 만나고 왔습니다. 이게 신세계그룹 입장에서 굉장히 호재였어요. 이때 주가가 칠만 원대로 확 올랐습니다. 그런데 알리와 합작을 했다라는 게 발표가 되고 나서 주가가 갑자기 뚝 떨어졌어요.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알리와의 합작을 시장에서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적어도 지금까지는요. 이 지마켓과 알리의 이 협업, 얼마나 큰 시너지 효과를 불러올 수 있을까? 주 칠 일 배송을 선언한 이 씨제이 대한통운이 앞으로 쿠팡을 어떻게 견제하면서 어떻게 이 시장의 판도를 바꿔 나갈지, 뭐 이런 여러 가지 포인트를 지켜보는 재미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있을 것 같습니다.
고양이를 부탁.